한 스포츠 브랜드의 광고 캠페인처럼 우리는 종종 저게 가능해? 저게 실화야? 하는 기적과 같은 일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키워드는 뭘까요? 당신은 그 키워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누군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를 다른 말로 바꿔 말한다면 몰입 정도가 적합할 것 같은데요. 몰입은 뭘까요? 어떤 일이나 대상에 깊이 빠져 있어서 그것만을 생각하는, 집중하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몰입은 어떤 결과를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떤 일을 계속 수행하게 하는 에너지, 어떤 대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안목. 몰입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편입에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몰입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합격을 생각해야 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질문하고 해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편입엔 몰입이 필요합니다. 몰입한다면 당신은 올해 편입학의 주인공이 되리라 확신합니다.